이번에는 처음에 배웠던이원 스텝의 공룡 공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방향전환 제자리에서만 한두 개 되게 심심하시니까 이제부터는 발을 틀어서 가줍니다. 나가는 발을 틀어서 원 2, 다시 한번 원 이서 1, 2, 3, 4, 5, 6, 7, 8, 이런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3 4 15, 6 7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 1 2 3 4 1 2 3 4 하늘 리듬이 들어간 상태 여러분들이 옛날에 보셨던 현진영의 흐린 기억 속에 그대로 보면 이런 식으로 하는 중이죠. 이제 무릎이 나갈 때 올라갈 때 상체도 같이 접어줍니다. 그리고 다리를 뺄때 몸을 펴줍니다. 왼발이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몸을 상체를 접고 내려줍니다. 왼쪽으로 갈 때도 몸을 접어주고 내려놓고 다시 접어주고 내려놓고 한번 오른쪽 왼쪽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원투 쓰리 포 다시 원투 쓰리 포 시작 원투 쓰리 이제는 처음에 배웠던 발을 트는 여기에 한번 몸을 숙이는 걸한 응용해보겠습니다. 원투 다리가 갈때 몸도 같이 틀어서 원원 내려놓고 투 내려놓고 자 천천히 이어서 원투 원투원투자 One, two. One, two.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투 쓰리 포한번더원투 쓰리 But she didn't get up